양공이라 책으로 본 적은 있어요.
의지는 불풍이 될 그대의 가족을 다
동화를 읽어주고 싶어요. 어떤 엔딩일까요? 이야기가 구조되네요. 두근거려요.
물주먹이네.
이제 최종장이에요.
벗어날 수 없을 것이다.
어떤 엔딩일까요? 들려드릴게요.
발걸음을
찾으시는 책 있으세요?
쏟아져
이야기가 고조되네요. 두근거려요.
쏘아져
어떤 엔딩일까요? 많은 걸 배웠어요.
날아가
길을 잃지 않도록 조심해야겠어요. 이제 최종장이에요. 들려드릴게요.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. 이야기가 고조되네요. 두근거려요.
날아
아직 잔혹한 이야기입니다. 찾으시는 책 있으세요? 많은 걸 배웠어요. 이제 최종장이에요.
난
이제 최종장이에요. 동화를 읽어주고 싶어요. 잠시 책을 닫겠어요.
천리길도 한 걸음부터 잡지에서 배운 말이에요. 가지 말라는 곳은 이유가 있겠죠?
동화를 읽어주고 싶어. 어쩔 수 없겠어. 물속이네요. 잔혹한 이야기입니다. 많은 걸 배웠어요. 어떤 엔딩?
천리길도 한 걸음부터 잡지에서 배운 말이에요. 동물을 보는 것 같네요. 칭찬이에요.
이제 최종장이에요? 물속이네요? 어떤 엔딩일까요?
이제 떠나자는 거. 전장의 마지막 승자가 되지 않는 한 말이지.
어느 쪽에 가장 효율적인 사냥법이지.
잠시 책을 기억했어요. 모든 이야기는 살아있답니다.
가장 효율적인 사냥법.
어떤 엔딩일까요?
천리길도 한 걸음부터. 잡지에서 배운 말이에요. 혹시 고양이는 아니죠? 사람 보기가 점점 힘들어지네요.
들려주세요. 잔혹한 이야기랍니다. 어떤 엔딩일까요?
지금부턴 조심해서 움직여요, 우리.
어떤 엔딩일까요? 이게 최종전이에요? 사극이 주세요.
너무
잔혹한 이야기. 많은 걸 배웠어요. 어떤 엔딩일까요?
우리가 최고라는 걸 보여줄 차례예요.
마지막 전투의 상대가 정해진 것 같...
어쩔 수 없겠어요. 뭐가 나올까요?
가지 말라는 곳은 이유가 있겠죠?
이야기에도 쉬어가는 장이 중요해요. 잔혹한 이야기랍니다.
이런, 위클라인 박사야.
모든 이야기는 살아있답니다. 잔혹한 이야기랍니다. 책을 다 했어요. 이야기가 분주되네요. 두근거려요.
잔혹한 이야기랍니다. 이야기가 구조되네요. 두근거려.
역시 해낼 줄 알았어요.
최종장.
쭉쭉 치고 나가자고요. 우리가 최고라는 걸 보여줄 차례예요.
아, 훔쳐보는 것 같아서 약간 민망하긴 하네요.
천리길도 한 걸음부터.
응? 오.
잡지에서 배운 말이에요.
마지막 페이지는 늘 두근거리죠.